안녕하세요. 옵티머스 빌리어드의 넥쓰리입니다. 그 챌린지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옵티머스 빌리어드에서 이제 챌린지를 한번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참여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유튜브 옵티머스 빌리어드 채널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챌린지는 뭐냐면요, 내가 어떤 공으로 치겠다라고 선정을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저 넥쓰리가 이 공을 뿌리도록 할 거예요. 이 소리가 나줘야 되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딱 뿌리고 여성 동호인은 7점, 그리고 남성 동호인은 10점, 그리고 상주에 있는 남성 프로님은 12점, 그리고 여성 프로님은 10점. 이 하이런 챌린지는 2점제로 하지는 않고요, 1점제. 그러니까 무조건 공 하나 맞추면 1점이에요. 구찌상이라는 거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뭐 재밌는 내용, 그리고 웃기셨다 뭐 이러면 이제 요 사은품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100만 원을 다 드릴 건데요. 구장에다가 50만 원은 저희가 회식비로 드리려고 하고요. 그리고 이 50만 원은 가져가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아셨죠? 이번 주부터 100만 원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